아름다운 로마에서. 자, 펜디 2019년 꾸띠르 쇼.
네. 로마의 중세 마블 패턴에서 특별히 영감을 많이 받으셨고 칼 라거펠트의 아카이브의 그런 스케치들에서 또 영감을 많이 받으셨다고 합니다.
라거펠트 없는 꾸띠르가 이번이 처음이죠.
네.
근데 정말 콜로세움이 하얘졌어.
<laughs>
궁금할 것 같으니까 제가 소개할게요. 너무 예쁘죠? 피부미. 많은 사람들이 지금 쇼장에서 입구에서 mingling을 하면서 쇼를 기다리고 있네요.
반가.
아름다운 로마에서
어.
제일 예뻐, 제일 예뻐.
와, 예쁜 two shot. <laughs>
아름답습니다. 여기 한국 프레스 자리인데 위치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콜로세움이 사진빨이 진짜 잘 받네요. 저기 드론도 뜨고. 아, 지금 쇼가 <laughs> 끝나고 디너 장소로 이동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의 룩 설명 한번 가실까요?
아, 펜디 꾸띠르는 꾸띠르 기간에 쇼를 했는데 항상 모피가 제일 많이 나왔거든요.
네. Peekaboo.
근데 이번에는 컬렉션으로 제대로 발표를 한 것 같아요. 너무 멋있어요. 근데 피날레 때 우리 쪽으로 안 와가지고 망했어!
<laughs>
너무 좋은 자리였다고 좋아했는데. 골프카!
네. 펜디 디너의 전경입니다.
어디야?
이쪽에 앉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 해주리.
제이슨 모모아 아쿠아맨의 주인공이죠. 여기는 대만에서 진짜 유명하신 에이미 선. Sorry. And 캐서린 제타 존스. W 브이로그.
Thank you, Karl. Thank you for giving us all this spirit of going forward.
여기 로마에 있는 펜디 본사예요.
로마 시내에서 굉장히 랜드마크 같은 곳이에요.
Gift 자판기인가 봐. 이거는 초콜릿.
여기는 이제 이번 시즌에 그런 특별한 또 저희의 장인 정신의 철학을 보여주는
여기 이렇게 꾸띠르의 장인들이 직접 물건을 만들고 있어요.
펜디에서 처음 개발한 투명한 가죽이고요.
이번 테마가 이런 대리석에서 프린트를 하는 거 따온 거래요. 이거는 좀 특이하죠? 뭔가 입체적으로 원단을 만드는, 그래서 이게 다 진짜 수작업으로 이렇게 꾸띠르의 진가를 볼 수 있는, 또 펜디에는 모피가 유명하니까 쇼에서는 이 모피가 무대 위에 길게 끌리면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드라마틱했어요.
네.
드레스를 고르면 여기서 빅 드레스라서 피팅룸도 크네요.
<laughs> 네. 자, 여기 펜디 시네마입니다.
주로 어떤 것들을 보여줘요?
아, 네. 그 매 컬렉션 쇼가 진행되고 나서 이렇게 쇼를 다시 한번 이렇게 찬찬히 보실 수 있도록. 진짜요? 자, 여기 펜디 카페에 가는 길이에요. 네. 저희 직원들은 여기를 구내 식당이라고 <laughs> 부릅니다.
여기는 펜디 본사에 있는 구내식당이라고 불리우는 곳이래요. 좀 건강식 위주로. 예쁘죠? 도착, 여러분.